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은 쉽고 간단하게 핵심 알려드리는 코인고수 100%입니다. 이번 영상 아발란체 관련해서 향후 전망과 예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발란체 다른 알트코인들 조정받는 시점에도 계속적으로 상승폭 주면서 펌핑 주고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현재 이 구간에서 보유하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신규 진입하고자 하시는 분들, 과연 이 구간에서 조정이 나올지 더 추가적인 펌핑 나올지 이 부분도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현재 이 구간에서 어떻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발란체 차트로 흐름을 좀 파악해 보게 되면 일단은 지금 현재 상승폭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하면서 또 신규 진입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일단은 아발란체 지금 현재 일봉이 아니라 더 낮은 프레임의 4시간 봉으로 차트를 확인해 보게 되면 지금 보신 것처럼 저점 구간이 올라가고 있고 고점 구간은 일정하게 지금 현재 저항선을 유지해가면서 가고 있다라고 해서 삼각 수렴하고 있다라고 보시고 있고, 이게 보통 ascending triangle이라 해서 파동이 이렇게 그려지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추세가 모멘텀 캔들, 양봉 캔들이 또 추가적으로 발생됐을 경우에는 여기서 어마무시한 펌핑이 더 나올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201선, 이 201선 위로 일단은 계속적으로 고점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펌핑은 분명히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 현재 구간에서 파동을 조금 더 그릴 수는 있지만 이 파동 이후에 기존의 저항 구간 위로 파동을 그리고 난 이후에 저항 구간에서 양봉 캔들이 하나, 둘, 세 개 정도까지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저항 구간을 뚫고 다시 한번 어마무시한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지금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단에 지지되는 구간을 이 정도 구간을 보고서는 대응을 하시면 될 것이다 라고 좀 예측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낮은 프레임에 또 1시간 봉으로 좀 체크를 해보게 되면, 자, 보신 것처럼 낮은 프레임의 1시간 봉에서는 이미 쌍봉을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상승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기서 기존의 저항 구간 위로 양봉 캔들이 조금 더 올라와 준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기존의 저항받는 구간을 뚫고 추가적인 상승은 무조건 나올 것이다. 만약에 여기서 양봉 캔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고 다시 한번 조정을 받는다라고 하면은 1차 저항과 지지받는 구간을 1차 저항과 지지받는 구간을 이 구간을 놓고 대응하시고, 혹시라도 여기서 밀리고 난 이후에 여기까지 밀리고 난 이후에 혹시라도 음봉 캔들이 하나, 둘, 세 개 정도 이 정도 굵기로 해서 크기로 해서 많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2차 저항 구간까지, 저항과 지지 구간까지 밀릴 수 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여기를 1차, 그 다음에 2차 구간으로 나눠서 일단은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충분히 아발란체 이 구간까지 혹시라도 밀렸다 하더라도 충분히 펌핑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냐 하면 일봉 차트로 다시 한번 확인했을 경우에 지금 현재 아발란체가 피보나치 수열, 그러니까 반등폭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의 가정하에 그 구간을 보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점과 고점 구간을 딱 놓고 보면 피보나치 수열, 보통 상승 이후에 다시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반등 나오는 구간을 갖다가 50%에서 60% 구간을 놓고 보거든요. 그렇다면 이 정도까지 조정이 나왔을 경우에 아까 1시간 보면서 말씀했던 것처럼 1차와 2차 저항 구간까지 밀고 난 이후 50에서 60% 요 정도 선까지 밀고 난 이후에 반등은 나올 것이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하시면 된다 라고 정확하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아발란체도 세력들이 움직이는 코인이지만 당연히 어쨌든 지지 구간과 그 다음에 저항 구간을 놓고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끔 대응해 가신다라고 하면 얘네들도 여기 들어가 있는 애들도 분명히 저항과 지지 구간을 보면서 얘네들도 대응하면서 펌핑 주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끔 같이 움직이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관망을 해야 될지 아니면 매도를 해야 될지 더 끌고 가야 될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다시 한번 매수 타점 그리고 목표가 확인하시고 궁금하셨던 것들 다 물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시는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바로 카톡방 링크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고 있는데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요. 그리고 제가 그때그때 상승 나오기 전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공개드리겠습니다. 답답하게 혼자 끙끙 앓고 계시지 말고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같이 매매 가시면 되십니다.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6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시게 되면 제가 신규 매수, 그 다음에 추가 매수, 그 다음에 목표가, 손절가, 지지라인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끙끙 앓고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아발란체 공략해 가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초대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제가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도움을 하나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려고 하는 도움은 12월 달에 최소 50% 이상 급등할 종목이고요. 바로 전 무료천주는 제로엑스였습니다. 무료천주 공개드려서 고점까지 100% 수익 달성했고, 지금 상단에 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일 무료천주 공개 드릴 거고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1월 8일 날 3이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셨고, 제가 이 문자를 확인하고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모두 한 번에 적어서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제로엑스 추천드려서 370원 이하로 제시해드렸고 100%까지 급등했습니다. 자, 10월 달에 폴리메시, 11월 달에 제로엑스 종목 놓치신 분들 위해서 곧바로 급등 가능한 종목 또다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도 바로 전 급등했던 제로엑스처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저 그런 세력이 아니라 마이너 세력이 아니라 메이저 세력이 붙은 큰손 세력이고요. 이 매집 세력들이 최근 매집을 끝마쳤고 12월달 무조건 상승 나올 수 있는 종목이고, 자, 12월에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무료 추천주 신청 간단합니다. 상단에 보이신 번호 010-8329-5781번으로 3이라고만 문자 적어서 남겨주세요. 자, 이분처럼 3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12월달 최소 50% 이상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니까요. 10월달에 폴리메시, 11월달에 제로엑스 놓치신 분들은 12월달에 또 급등할 종목 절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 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